툭.
됐다. 짧은 거다.
괜찮아.
오케이.
걸렸어. 와! 아!
페드로 포로 뭐하냐? 아니 포로 임마 헤딩을 안 하고 뭐해요? 그래놓고 애들한테 뭐라고 했네.
This is Arsenal.
아 여러분 리플레이 다시 봐보세요. 포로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 친구. 헤딩을 안 하고 짧게 올렸잖아.
아스날은 우승으로.
아니 그 포로를 저 앞에다 두는 게 지금 말이 되는 거야?
말이 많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지는 팀은 말이 많아. 야, 이거지. 호이베르가 나 안 썼지 최근에? 죽어라 이 보스텍 새끼야.
아 토미야스야.
<laughs> 어?
토미야스. 아 토미야스 넣은 거 같은데.
호이베르가 둔 거야. 호이베르라고. 호이베르가 나 최근에 안 썼지? 죽어라 임마. 어? 보스텍 너 나 내년에 판다 그랬지? 죽어 임마. 이 중요한 경기에 나를 넣어? 죽어 임마.
아 핑퐁. 야, 반더벤이 해준다. 근데 이거 옵사이드 라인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하는데. 야, 미키 반더벤. 야, 밀리지 않습니다. 토트넘 거의 10분 단에서 동점골 만들어내는 토트넘. 여기서 포로가 때렸으니까 이게 나온 건데 반더벤 어디 있냐?
업사이드. 슈팅 때릴 생각을 해야지.
아, 사카.
됐다, 열렸잖아. 부카요 사카.
아, 사카.
Come on, 부카요 사카. This is 부카요 사카. 부카요 사카. 부카요, 부카요, 부카요 사카. Come on.
아, 근데 아까 그 클루세스키 안으로 들어올 때 발 걸렸잖아, 토미야스한테.
야, 다같이 모여. 야, 다같이 모여. 이거지 뭐야. 야, 우리는 이제 웸블리로 간다. 으아. 야, come on boys, come on boys, come on.
아, 이거 아니 심판아 정신 좀 차리라고. 아니 아까 그 걸려 넘어진 거 왜 안 부는데?
이게 왜 지는 줄 알아? 부주장 같은 새끼가 저기서 슈팅을 때릴 생각을 해야지 다이브할 생각부터 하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PK가 아니야.
이게 왜 파울이야?
뒤에서 다리를 걸었는데.
아니지. 여기서 자빠질 생각이나 하고 앉아있고 메디슨. 아유, 저게 부주장이란 놈이 저런 거나 하고 있으니. 아유, 또 너킥.
집중해야 돼요. 야, 토트넘 팬들 뒤에서 지금 욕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세 명에서.
Yo shit 이러고 하는 거지 지금 막.
지금 세 명이서 뒤에서 코너킥 차는데 욕을 한 번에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얘 뒤에서 지금 <laughs> 계속 욕하고 있어.
앞에서 깐쩍거려라 벤화이트. 그렇지. 일부러 약점이죠. 앞으로 가죠. 걸렸어. 끝. 카이 하베르츠.
코너킥에서
골이 3개지요.
아니 근데 코너킥에서
이게 토트넘의 이번 시즌 약점이거든요.
두 번
일부러 뒤에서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오잖아요. 그리고 공을 딱 일부러 앞에다 던져놓잖아요. 왜? 비카리오는 aerial 장악 능력이 없거든요. 나와서 펀칭을 못해요. 카이 하베르츠.
갑갑하다. 세트피스로 두 개 먹었어요. 아, 코너킥으로 두 골 먹었어. 4대0 게임이에요.
하버츠. 이거 보세요. 비카리오가 나올 생각을 안 하잖아.
뭐하냐? 아, 이거 뭐야? 진로방해 아니야?
아이, 무슨 이 정도 뭘 넘어지고 있어 비카리오. 오바 좀 하지 마 좀. 아, 이게 진로 방금은 축구하면 안 되지.
야, 이거는 이거 퇴장 나와야지.
그냥
비카리오. <laughs> 뛰지 마, 이 새끼야. 그냥 거기서.
뭐하냐. 저게 피지컬이 골키퍼가 이렇게 약해서 되겠냐?
아니, 가서 주먹을 해야 빤칭하면서 상대 얼굴 때리더라도 나가야지. 위험함을 보여줘야지 너의.
아니 왜 나한테 화를 내? 나는 아스날 팬인데 원래. 김코치한테 화를 내요. 얘가 응원을 못하니까 지는 거 아니야.
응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응원이 문제예요.
아니, 팀이
이 팀에 대한 믿음이 없잖아요 지금 김코치가.
구닥다리라 그런 거예요.
이거 벌써 이거부터 다른 거예요. 예.
애초에 이 팀은 구닥다리예요.
Listen boys, Maddison come here.
<laughs>
Maddison.
왜 갑자기 메디슨이야?
Maddison, what the fuck are you doing there?
<laughs> 아니 호이비.
You don't wanna fucking win the game?
<laughs> 아니
This is North London Derby.
근데 이미 3대 0인데 비카리오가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아 나는. 아니
아, 근데 진짜 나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진짜 토트넘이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빌드업을 하는데 그 사이드까지 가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뭐 이거는 예상은.
그러면 페드로 포로가 됐던 아니면 오른쪽에서 셉셉이가 됐던 그냥 크로스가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좀 올라와 줘서 이 수비 백포 라인도 좀 뭔가 긴장감을 갖게 만들고 이 아스날의 포백이 계속 흔들리면서 야 이거 우리 조금만 뚫리면 큰일 나겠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페드로 포로가 됐든 셉셉이가 1대1을 걸면 왼쪽에서 토미야스가 혼자서 이렇게 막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그쪽에 있는 기랑마이스라든가 망갈라이스라든가 뭐 데클라이스가 땡겨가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도와주려고 땡겨가면 그때 그 빈 공간을 메디슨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노려야 되는데 그냥 어차피 얘네 사이드에 가면은 그냥 뒤로 돌아서 백패스하고 서로 주고받고 야 우리는 점유 축구 좋아 좋아 옛날에 그 엑스맨의 좋아 이거는 그냥 점유 축구만 하니까.
아 근데 크로스를 올려도 답이 없는 게 소니가 헤딩 싸움을 마갈량스한테 어떻게 이겨요.
그쵸. 그러니까 낮고 빠른 크로스 올려야죠. 그러니까 여기 토트넘은 지금 포스테코글루가 라커룸에 들어가가지고 선수들한테 얘기할 게 아니에요. 레비 불러다 놓고 레비한테 <clears throat> 손흥민 반더벤 빼고 다 바꿔.
선수 안 사주냐? <laughs>
할 수 있는 거 다 하란 말이야. 손흥민 반더벤 빼고 다 바꿔. 바꿔야 돼. 변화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승리할 수 없는 거거든.
마누라 빼고 다 바꿔. <laughs>
아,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꿔야 돼요 여긴 지금. 냉정하게 그냥 선수들이 너무 못해요 토트넘. 아니 손흥민 반더벤 빼고 다 바꿔야 돼. 근데 손흥민도 계속 지금 공격수 뛰니까 하는 게 없잖아.
압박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그 압박이 뭐 쓰잘데기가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오늘
뛰기만 하고. 어떻게 45분 동안 안 멈추고 계속 뛰어. 이게 무슨 소리야.
선수들이 아스날 선수 11명이랑 토트넘 선수 11명이랑 비등비등하게 붙었을 때 쫄지 않고 경기력이 나올 수가 없는 이 상황이야 지금.
그러니까 제가 또 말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제가 후반전부터는 토트넘을 좀 응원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진짜
이게 제가 응원을 안 할 때마다 토트넘이 망가지더라고요. 그거 아세요? 제가 응원을 안 하면 항상 망가져요, 팀이. 이 코리안 리거들이 내가 응원을 해야지만 이기더라고.
응원해도 망가졌어요 이미.
3대3을 만들 수 있게끔 제가 응원을 해볼게요.
못 만들어요.
또 가능하죠. 문도가 토트넘 감독이면 어떤 전술로 후반전 하냐? 그냥 때리고 붙여줘. 지금 이거를 히샬리송 갖다 놓고 드라구신 그냥 갖다 놓고 존슨 다시 빼고 4-4-2로 가서 그냥 붙인 다음에 헤딩 싸움 해야 되는 거예요.
역전하면 어쩔래?
We love you, Sonny. We do. Oh, Sonny, we love you. 아르테타가 지금 부르고 있어요. 아르테타는 라커룸 토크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르테타는 토트넘 그 라커룸 앞에 가지고 기대고 We love you, Sonny. We do. We love you, Sonny.
<laughs> 개 양채 같다.
We do. We love you, Sonny. We do. Oh, Sonny, we love you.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진짜 손흥민 선수 이적 갑시다. 나 진짜
우사카 장민. 아.
나 이제 여기 축구 안 보고 싶어. 뭐 여기 뭐 경영 잘한다고 그냥 경영이나 잘하라고 해. 좀 보내줄 사람 보내주고.
우사카 장민. 와. 딱 요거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손흥민 라커룸에 걸어 들어와. 딱 라커룸에 들어오는데 알지? 리스처럼 갑자기 토트넘 유니폼 입고 왔다가 여기 우리 훈련장이 아닌데? 유니폼 누가 던지는 거야. 탁 하면 이제 아스날 입고 이야, I'm Gunners! Come on you Gunners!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소니가
루이스로 딱 유니폼 바뀌면서 Come on you Gunners!
아스날 못 갈 수도 있겠다. 넘버 7이 사카여가지고 번호
주죠. 사카가 소니 오면 바로 7번 반납하죠.
안 줄 것 같은데.
주죠. 사카는 그런 거 역시 없는 친구예요.
아, 소니.
바로 소니 등번호 뭐 원해?
아, 근데 난
넘버 7?
에.
소니. Take number 7.
<laughs>
소니. 난 넘버 17. 넌 7.
아니 난 근데 소니가 넘버 9 받았으면 좋겠어. 박주영 선수의 그 후계자로 지금 제수스가
아, 그 저주번호예요. 저주번호 제주스 왔잖아요. 그 박주영 이후로 넘버 9은 아스날에서 저주번호가 돼가지고 그거 돌려받으면 안 돼요.
<laughs> 아, 넘버 9으로 한번 깨보자 그냥. 진짜 이거는.
아, 로메로 여기까지 나왔어요. 진돗개 발령. 아, 로메로 여기까지 나왔어요. 진돗개 발령. 로메로!
오요요요요.
진돗개 발령! 로메로!
야!
로메로! 진돗개 발령!
뚜뚜뚜뚜.
진돗개 발령!
<laughs>
오늘 얘밖에 없다니까? 어?
야, 로메로가 득점을 해버려. 답답하니까.
오늘 진돗개 발령이 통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라야도 쫄아가지고 로메로 앞에 보이자마자 킥을 그냥 로메로한테 주잖아.
얘만 사람이야 오늘 진짜 로메로만.
그냥 드라구신 넣고 로메로 올리자 이렇게 된 이상.
근데 라야 뭐하냐 너?
야, 쫄았어. 얘 이제 패왕색에 걸린 거예요. 와, 이게 원피스에 예.
<laughs> 야, 근데 마무리 잘했어.
<laughs> 그 원피스에서 나오는 그 태양색 알죠? 눈빛만 딱 봐도 쪼는 거.
<laughs>
우와 가가지고 그냥 킥을 저렇게 찬 거야.
이게 진돗개가 나타나니까 갑자기 진돗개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 오늘은 로메로만 진짜 깡다구 있게 뛴다. 11명 이렇게 뛰어야 돼 진짜로.
진짜 로메로 히샬 투톱 가야 된다니까 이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는 PK지.
와, 야, 야,
<laughs> 이거는 와, 알브라더스잖아 이거는.
알 터진 것 같은데? 알이 두 개지요. 아, 좋다 이거 PK.
이거 PK야.
알 두 개다. 와.
데클란이 거의 알브라더스 한 거예요 이거.
아, 이거 PK다.
됐다, 보러 간다. 오케이, 소니 한 골.
아.
여러분 소니 한 골 왔습니다. 소니의 페널티킥 한 골 왔습니다. 아이 뭘 봐, 이거 페널티킥인데. 됐다, 공 쌀이야. 너 공 들지 마라. 소니 줘라.
Nice on sunny, nice on sun, nice on sunny, let's have another one.
소니 nice son nice 소니 레세나 원 나 <laughs>
최고의 시나리오였어요. 아스날이 3골 넣고 소니 한 골 넣고 3대2 아쉬운 패배.
소니가 한 골 넣고. 와, 오늘 소니 좋다. 제발 라야야 눈치 살펴라 너.
아쉬운 패배.
<laughs> 막지 마라 진짜. 지금 85분이야 라야야. 막으면 너 죽는 거야. 야 진짜 멋있다 오늘. 소니 북런던 더비의 남자 소니 왔습니다. 페널티킥
내가 뭐라 그랬어? 진심을 다해 응원하면 이길 수 있다 했어 안 했어?
했죠.
로메로 집어넣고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
되네요 진짜. 이게 진짜 이제
이게 로메로 때문에 제대로 얘네가 못 걷어내니까 이런 실수가 나오는 거란 말이야.
이게 진짜 기적이 나오네 이제.
그래, 포기하지 말라고 맨날. 뭘 기세가 꺾여.
알겠습니다.
니같이 응원하는 사람들 때문에 못 이기는 거라니까?
<laughs> 뒤집을 수 있어요. 라야야 눈치 살펴라. 자꾸 깔짝거리지 말고. 우리 지금 수많은 한국 팬들이 지금 이 경기 보고 있는데 북런던의 사나이 소니 왔습니다. 뒤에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죠. 소니 오케이. 야 분위기 온다. 소니 소니.
개잘 찼다.
야 이거 골키퍼 못 막아.
진짜 개잘 찼다 소니 형.
야 소니의 페널티킥 골로 지금 경기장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트로사르 빼자마자 지금 경기가 개 흔들리고 있어요.
야 이거 4대3 역전각 나왔다 이제. 야 이건 어떻게 막냐.
이게 4월에 배신하는 팀이 두 팀이 있거든요.
아스날.
아스날과 토트넘이거든요.
에이, 배신자끼리 만나는데
끝났어.
허망하다 허망해 경기가. 진짜 토트넘이 경기 다 점유해놓고 다 압도해놓고 이걸 못 가져가냐. 볼 점유율, 코너킥 개수 다 압도했는데.
진짜. 그니까 오늘 진짜 너무 <laughs>
<laughs> 아, 저 분노의 때밀이 해야 되겠다 진짜. 여러분. 열받아서 내가 안 되겠어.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아쉬운 경기였어. 아, 진짜 이게 토트넘이 오늘 <laughs>
모든 통계에서 앞섰고 오늘 진짜 국뽕 모드로 갈게요. 오늘 할 말이 없어요 토트넘에 대해서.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오늘은 경기력에서 압도해. 후반전 솔직히 아스날이 뭘 했는데 역습 나가면 반드맨한테 두드려 맞아. 지공에서도 공격 한 번 제대로 못해.
맞아.
토트넘이 넣을 수 있는 골만 다 넣었으면 지금 4대3 5대3 되는 경기였어요.
아, 진짜 우승도 할 수 있었는데. <laughs>
그리고 오늘 소니 보세요. 왼쪽에서 흔들고 페널티킥으로 득점 하나까지 가고 이 북런던의 사나이가 뭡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손흥민이라는 거야. 이런 경기에서 득점 가능하잖아 손흥민 선수가. 아무튼 오늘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laughs> 현타 와서 못하겠어요. 그냥 원래 토트넘은 이런 팀이고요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항상 우리한테 희망을 주지만 결국에는 4위에 가지 못하는 팀. 이거는 진짜 토트넘이 어쩔 수 없는 선수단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고 그냥 오늘은 아스날이 그냥 잘했어요. 아스날이 왜 아스날인지 보여준 것 같아요. 리그 우승 그거 하는 건가? 와, 아스날. 그러니까 이게 아스날이랑 토트넘의 수준이 훨씬 다르다는 거. 빌라는 어찌 아스날 이긴 거야. 빌라가 아스날을 이겼기 때문에 어쨌든 토트넘보다 위에 있으니까요. 근데 진짜 오늘 뭐 이게 할 말이 없다. 이거는 경기가 너무 뭐 코멘트를 점유율만 이겼을 뿐이지 토트넘도 솔직히 공격당 공격이 많이 안 나.
근데 오늘은 진짜 확실히 이 북런던 더비에는 흥민이 형이 강하다라는 게, 흥민이 형이 <laughs> 아니 맞아, 흥민이 형이 북런던 더비에서 해리케인보다 골 많이 넣었어.
그만할게요.
오늘도 넣었잖아. 강하긴 강한 거잖아. PK가 됐든 뭐가 됐든 흥민이 형이 어쨌든 간에 북런던 더비에서 골 많이 넣는 사나이야. 뭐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맞아요.
아니 그럼 그냥 팩트적으로 오늘 활약은 솔직히 없었죠.
한 게 없어요. 한 개.
아예 없어요. 그냥 진짜 오늘은 한 게 아예 없는데, 흥민이 형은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 골만 넣으면 되는데 어쨌든 PK로 넣을 때도 있어야죠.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맨날 어떻게 필드골만 넣습니까?
근데 옛날에 해리케인 이렇게 골 포인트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거 맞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손흥민은 PK로 어쨌든 주어졌고 그 PK골을 넣었고, 근데 솔직히 오늘 경기는 전반전에 아스날이 압도를 했고, 뭐 점유율 니네 가져가라, 우린 이렇게 수비하면 된다, 니네 어차피 이거 못 뚫지 않냐, 손흥민 공격수니까 헤딩 싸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이렇게 수비하련다.
네.
그리고 되게 적절하게 카운터택을 잘 쳤고, 그리고 나서 토트넘의 약점인 세트피스 완벽하게 활용했죠. 뭔가 토트넘이 계속해서 세트피스에서 보면 비카리오가 나오면서 펀칭을 못하고 이런 장면들을 못 가져가니까 그런 장면들로 두 골을 넣었고, 그리고 전반전에는 사실 그냥 경기 내용 면에서 뭐 토트넘이 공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잽이 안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었죠.
이게 진짜
근데 이제 후반전에 진돗개가 발령됩니다.
로메로.
오늘 후반전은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막 다 막 원래 이제 전반전 끝나고 나서 우리가 얘기했던 게 손흥민이랑 반더벤 빼고 다 바꿔라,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꿔라라고 했는데 거기서 로메로가 나타났어요. 로메로가 나타나서 내가 진돗개 발령이 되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줄게 해서 로메로가 정확하게 나타나 주면서 라야를 겁줬고, 라야를 겁줘서 그걸로 득점을 가져갔고, 그리고 로메로가 체력 아낄 때는 아래 앉아있고, 그다음에 체력 아끼다가 기분이 좋아졌을 때는 올라가가지고 또 헤딩 싸움 해주니까 확실히 이제 존슨이 오른쪽에서 살아나면서 크로스가 올라오고 이럴 때 로메로가 위에 있다 보니까 벤 데이비스가 이제 자기 두 쪽 내주면서 PK까지 만들었고, 그런 걸로 뭔가 토트넘이 따라갈 것 같다라는 느낌까지 이제 갔었죠. 아니에요? 아, 후토큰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진짜 토트넘에 대해서 할 말이 하나도 없는 게 항상 토트넘이 뭐 잘하기를 바랬고 열심히 응원을 했는데 오늘 경기를 보면서 그냥 현타가 좀 많이 왔어요. 이번 시즌 내내 뭐 엔제가 축구를 잘하고 전술이 좋고 소니가 막 손톱이냐 윙이냐 살아난다라고 했는데 그냥 지금까지 이 수많은 경기를 중계해오면서 그냥 딱 드는 생각은 그밖에 없어요. 그냥 이게 토트넘의 수준의 한계구나.
여기서 뭘 더 바라는 거는 그냥 욕심이구나. 이게 그냥 토트넘이구나. 이게 통계의 허점이구나. 아무리 점유율이 높고 뭐 코너킥을 더 많이 가져가도 결국 경기는 아스날이 그냥 가져가는구나. 이게 좀 많이 느껴졌고, 뭐 선수 탓을 하고 싶고 누구가 잘못했다 얘기도 별로 안 하고 싶어요. 그냥 11대 11로 싸워도 이거는 그라운드 내에서 그 누구 하나 로메로 빼고는 아스날 선수를 압도한 선수가 있냐 했을 때 없었어요.
반더벤은 그래도 압도했죠.
아, 반더벤 압도했고, 근데 반더벤이랑 로메로 말고 과연 어떤 선수가 11대 11 경기로 했을 때 아스날 선수들보다 압도하는 기량을 보여줬냐? 없어요. 그냥 개개인 능력에서도 한참 밀리고요. 특히나 뭐 중원 싸움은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개털렸고요. 그냥 오늘 보면서 딱 느끼는 거는 우리가 이번 시즌 토트넘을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많은 기대를 했는 것도 사실이고, 이제는 토트넘이 바뀌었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바뀐 게 없구나. 이 팀은 그냥 좋은 축구를 하는 건 맞으나 선수단 퀄리티는 여전히 한계가 있구나. 그래서 그냥 손흥민 선수가 저는 이번 시즌 끝나고 재계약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저는 토트넘을 별로 계속 있는 걸 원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 팀에서 뭘 해? 아무것도 없는데. 메디슨 우리가 그렇게 잘한다 칭찬했는데 외데고르랑 메디슨 어떻게 비교해요? 수준이 다른데 아예. 그리고 뭐 사르 이런 선수들 그냥 토트넘 수준이니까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 해주는 거지, 얘 어디 가서 아스날 가서 경기도 못 뛰는 선수예요 진짜. 얘 뭔데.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 호이베르 파티가 훨씬 더 위에요. 그러니까 참 답답한 현실이라는 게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게
아, 근데 오늘 진짜 이 데크란 라이스랑 파티 두 명이 앞에서 센터백들을 보호를 너무 잘했죠. 물론 마지막에 데크란 라이스가 PK를 주긴 했는데 너무 잘했고, 카이 하베르츠 공격수 아, 빛나기 시작했어요 요즘.
잘했어요 오늘. 네.
진짜 빛나기 시작했고, 지금 이제 리그 테이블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좀 이제 심각해졌습니다.
얌체처럼 잘 싸우고.
아스날이 현재 1등에 위치되어 있고요. 승점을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아스날 1위로 80점, 그 다음에 맨시티가 이제 노팅엄이랑 경기를 하는데 76점, 그 다음에 리버풀 75점, 아스톤빌라 67점, 토트넘 60점. 그래서 남은 잔여 경기 두 경기를 일단 이겼다고 해도 아스톤빌라보다 낮은 순위인 거죠.
아, 이제 1점이 낮은 순위이고
그리고 지금 뒤에 맨유랑 뉴캐슬이 무섭게 따라오고 있어서 이게 진짜 이제 다음 경기가 첼시고요.
이번 시즌
첼시 다음이 리버풀인가 그렇고 맨시티까지 있으면서 만약에 여기서 좀 5연패 내리 꼴에 앉아버리면 이거 진짜 이거 5위도 뺏길 수도 있어요.
맨시티도 있고요. 그러니까 유로파리그 진출도 못할 수도 있는 게 지금 현실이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 아, 그냥 토트넘 축구를 응원을 했는데 이제는 그냥 좀 놓아주려고 합니다. 놓아주는 시간에 손흥민 선수도 재계약 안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뭐 연봉 맞춰주고 하는 거 필요 없고, 연봉 좀 삭감하더라도 저는 트로피 한번 맛봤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토트넘이라는 구단을 정말 좋아했지만 이제는 모르겠고, 오늘 손흥민 선수 활약에 대해서 뭐 코멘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번 시즌 내내 손톱이냐 손흥민 윙이냐에 대한 논란이 항상 많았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기 특히나 전반전에 손톱으로 나왔는데 뭐 이렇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1차전에서 손흥민 톱으로 재미를 본 건 사실입니다. 아스날이랑 할 때. 근데 그거를 이제 아스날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준비를 분명히 하고 나옵니다. 손흥민 톱으로 나오면 뒷공간 항상 우리가 방어를 해야 된다. 그게 막히는 순간 손톱으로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를 전반전부터 윙어로 뺐으면 어땠을까? 셉셉이 자리에 차라리 존슨을 놓고 스피드 있게 양쪽에서 흔들기라도 했으면은 이 경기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고, 이게 포스텍 감독이 항상 이게 뚝심이, 좋은 말로 하면 뚝심인데 고집이 있는 게, 후반에도 드라구신을 넣으면서 좀 이게 어차피 진 경기 드라구신 넣어가지고 마지막 수를 두면서 차라리 로메로를 투톱으로라도 올리는 좀 모습을 보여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시도조차도 안 하는 걸 보면서 아, 확실히 감독님은 좋게 말하면 뚝심이고 나쁘게 말하면 고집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그나마 오늘 위안으로 삼을 수 있는 거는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했다. 필드골이 아니지만 페널티킥에서 또 팀의 두 번째 골을 기록을 했다. 요거 말고는 뭐 국뽕 다 빼고, 저희는 항상 국뽕 안 넣잖아요. 손흥민 선수 오늘 한 거 없습니다.
근데 공격수에서는 솔직히 뭐 히샬리송도 들어와서 크게 한 게 없어. 그러니까 오늘같이 아스날이 이렇게 내려앉았을 때 공격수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공 자체를 못 봤는데.
왜냐면 데클란 라이스랑 파티 같은 애들이 수미로 서 있는데 가운데로 어떻게 쑤시고 들어가. 근데 전반전에 토트넘과 후반전에 약간 달랐던 거는 로메로가 올라오면서 숫자 싸움을 가져간 것도 있는데 오른쪽 윙이나 왼쪽 윙에서 존슨이 됐든 누가 됐든 크로스를 올렸다는 거예요, 계속. 근데 전반전에는 계속 그 지들끼리 주고받으면서 계속 이거 막 뚫어보려고 했잖아.
그렇죠. 의미 없는 U자 빌드업 막 계속 가져왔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올라가야 돼. 그래서 크로스가
크로스가 올라갔더라도 저는 좋은 그림이 나왔을까라고 하면은 아쉽죠. 뭐 모르겠고, 그게 어쨌든 이게 오늘 토트넘과 아스날의 수준 차라는 게 좀 느껴진 경기였다. 물론 뭐 통계만 봤을 때는 토트넘이 이긴 경기일 수도 있어요. 슈팅을 13개나 때렸고요. 그리고 점유율이 61대 39고 패스 숫자도 토트넘이 훨씬 많고요. 파울은 뭐 아스날이 더 많아요. 근데 결국에는 경기는 아스날이 가져갔고, 우리가 점유율만 이렇게 바라봤지만 경기를 봤을 때 아스날이 그냥 일부러 내려앉은 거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잖아요.
그냥 솔직히 라야가 그냥 희망을 줘버렸죠.
그렇죠.
이게 막 토트넘이 압박이 좋았어서 사실 그거를 골을 넣은 것도 아니고 라야가 그냥 야 니네 냄새라도 맡아라 하고 줬어요. 솔직히 말하면.
로메로의 집념이 만들어낸 골이죠.
그냥 로메로가 간절했고 로메로의 그 간절함이 만들어낸 골이지 이게 압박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난 진짜 이 토트넘이 하고 있는 이 압박 체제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그냥 지칠 대로 지치기만 하는 것 같아, 선수들을.
그냥 안 버려도 되고 그냥 다음 시즌 이 팀에서 안 뛰면 돼요. 그러면 더 이상 이 팀 중계를 안 할 것 같고, 오늘로써 이제 토트넘은 챔스권 팀은 아니구나, 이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래서 유로파라도 나갔으면 좋겠고, 유로파 리그 나가는 건 솔직히 성에 안 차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유로파라도 나가야지. 손흥민 선수 만약에 남는다라고 하면은. 근데 떠난다라고 하면 저는 격하게 환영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미키의 골 옵사이드도 아쉽다라고 하시면은 카이 하버르츠도 아까 골 넣은 게 처음에 옵사이드였어가지고 사실 그거는 뭐 상관이 없고, 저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토트넘이 어쨌든 간에 5경기를 남겨놨는데 2주 쉬고도 이런 경기력 들고 나오면 이건 진짜 욕먹어야 돼요. 맞잖아요.
근데 2주 쉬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2주 쉬면 안 돼요가 아니라 어쨌든 막 챔스 지금 3일에 한 번씩 경기 지금 2주 동안 3일에 한 번씩 경기 뛰고 온 애들한테 에너지 레벨에서부터 밀린다라는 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맞잖아요. 오늘 전반전 보면 뭐 토트넘이 점유를 많이 가져갔다 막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에너지 레벨에서 밀렸어요.
그 뜨거움이 없어요.
아스날이 훨씬 뜨거웠어.
이게 뭐 더비도 더비고 토트넘도 4위를 하기 위해서 이거 진짜 선수들이 정신적으로 뭔가 부장이 됐다라는 생각은 로메로 말고는 그냥 선수들이 다 흐리멍텅한 느낌이었어요. 11명이 도대체 뭐 어떤 목표를 갖고 게임을 하는지 모를 정도로 좀 아쉬웠어요 저는.
근데 오늘은 진짜 뭐 손흥민을 제외하고 그냥 오늘은 그냥 진짜 로메로가 그래도 나 아는 챔스 가서 꼭 뛰고 싶다, 이거를 좀 표현했던 경기였다고 나는 생각해. 진짜 로메로가 박수받을 경기였고, 로메로가 진짜 개태클부터 시작해서 몸싸움부터 그 다음에 그냥 막 쑤시고 들어가고 싸우고 이런 거 보면 로메로가 로메로 했던 경기야. 처음으로 나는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로메로한테 되게 감동받은 경기였던 것 같아.
오늘 그렇다고 로메로가 막 퇴장 먹을 행동을 한 것도 없고 그냥 절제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오늘 경기 후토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 빠져가지고 축구를 못 보겠습니다. 진짜 이게 진이 빠지는 게 막 응원을 많이 해서 진 빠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응원하는 팀 중에 하나인 토트넘이 한계가 보이니까 열정이 안 생겨요, 이 팀에 대해서. 그러니까 막 소니가 골을 넣고 분명히 축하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도 그냥 이 팀의 수준은 딱 그냥 여기까지구나라는 그 벽을 느끼니까요. 더 이상 뭐 할 코멘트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그렇다고 막 손흥민 선수가 막 미친 듯이 흔들어 제끼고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보여줬으면 상관은 없는데 손흥민 선수들은 맨날 묶여있지. 근데 감독 탓은 또 하고 싶지 않은 게 어쨌든 좋은 축구를 이 사람이 와서 했으니까. 포스텍이 챔스가 눈앞에 아른거리면 머리 박고 뛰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아쉬워요. 왜 이렇게 선수들이 오늘 정신적인 mentality가 약한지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아스날이 우승할 것 같네요. 드디어 온 것 같아요.
4점 차이인데 아직 두 경기를 안 했어요. 두 경기를.
근데 이게 지금 아스날이 좋았던 것 중 하나가 토트넘은 여기서 그냥 3대 0으로 꺾고 게임이 끝났잖아요. 토트넘이 그러면은 첼시 가서도 퍼져, 리버풀 가서도 퍼져, 맨시티 가서도 퍼질 수도 있어. 근데 아스날이 여기서 야 너네 할 수 있어, 야 너네 가서 리버풀도 꺾을 수 있고, 야 너네 가서 맨시티도 꺾을 수 있어 하면서 이 에너지를 줘버렸어, 라야가.
근데 맨시티가 두 경기에서 승점 6점 가져오면 다시 뒤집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맨시티가 토트넘을 만나잖아요.
못 이겨요.
토트넘이 맨시티.
아, 근데 맨시티는 또 반대로 상성상 아, 또 이게 될 수도 있어요.
아, 이제 토트넘 에너지 레벨 보니까 다 떨어졌어요. 끝났어요, 토트넘은. 그냥 토트넘은 지금 끝난 팀 같아요. 경기 뛰는 거 보면은 4위 경쟁을 하는 팀 같지도 않고 토트넘을 누굴 만나든 이제 남은 경기 뭐 큰 비전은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제가 꺾였어요. 응원하는 팬이 꺾였어요. 이거는 희망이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맨시티도 계속 이길 거고 아마 마지막까지 아스날 우승 경쟁을 하지 않을까.